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이번에 차량 출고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영상 찍도록 하, 하, 하겠습니다. 일단 고객님께서는 출퇴근 용도로 첫 차로 구매를 하신 거고, 일단 잔고장 없는 차로 해서 기본적으로 돈 안 들이고 탈 수 있는 차를 원하셨고요. 이백만 원대에서 구해드리고 이 차량을 선택을 해주셨고, 이 차량은 제가 좀 갖고 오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. 고객님 믿고 기다려주셨고요. 그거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일단 이 차량은 휀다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고요. 은색 바지에다가 뭐 타이어 교환, 디스크 교환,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교환, 기본적으로 깨끗하게 썬팅까지 다시 다 되어 있는 차량이셨고, 그리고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사고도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, 그리고 열선 시트부터 시작해서 <clears throat> 들어가 있는 모델, 그리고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거기다 키로수는 십육만대 차량이시고요. 뭐 기본 오토원도 들어가 있고 하다 보니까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고객님께서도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차 상태였는데요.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 하부도 제가 갖고 와서 다 점검을 했는데, 하차 같은 경우에도 링크부터 해서 활대 링크 다 바꿔놓고 upper arm도 바꿔놓으셨다 보니까 하체 잡소리도 하나도 안 나는 상태였고요. 키도 총 이렇게 세, 네 개가 다 있다 보니까, 세 개가 있다 보니까 고객님께서도 이제 원추하셨고요. 그리고 고객님이 이 차량 보시고 타보시고 저랑 시승까지 다 해보시고 마지막 최고, 최종으로 오일까지 교환을 하신 이후에 이 차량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경북 포항에서 오신 고객님이신데, 어, 일단 제가 이 차를 구했다고 하시니까 바로 올라와서 차량 저랑 같이 차량을 확인해 주셨고 바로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어, 이렇게 믿고 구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좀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좋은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는 딜러가 되겠습니다. 오늘 비가 오는데 멀리서 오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